네, 그 중세 국어 문법인데, 오늘은 이 이론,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 이론 먼저 하고, 뒷시간에 자료 강독을 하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 기출문제를 그 형태론 남아있는 부분하고, 이렇게 끝나면 통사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의미론, 화용론 하면 이제 중세국어로 넘어가야 기출문제도. 그래서 아무튼 뭐 아마 글쎄 대충 뭐 조금 아마 속도를 내면은 그 기출문제를 하루에 뭐 한 5문제 좀 더 풀런지도 몰라. 아무튼 할 테니까 아무튼 그 지금 우리 해오던 대로 아무튼 문제를 풀어주면 되고, 여러분들에게 첫 시간이라서 꼭 당부하고 싶은 게 있는데, 또 한번 내가 얘기하는데, 이 문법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수업을 내가 이렇게 길지 않잖아요. 사실은 이 수업 이 시간이 길지 않은데, 이게 이걸 길게 오래 한다고 그래서 오래 하는 것만큼에 들어서 그게 실력이 느는 게 아니잖아. 몰라, 듣는 사람은 위로받을 수는 있겠지. 이제 내가 수업을 많이 들으니까 오랜 시간 그 수업을 많이 들으는 것만큼 그게 내 실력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림도 없잖아요. 그렇게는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세국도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내가 내 스스로 이 생각하고 말이죠, 판단하고 이해하고 해석해낼 건가. 그래서 난 적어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스스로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조력자일 뿐이지, 응? 내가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봐줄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튼 그런 맥락에서 아무튼 이 중세문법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 여러분들이 좀 그런 차원에서 좀 해주면 좋겠고, 그리고 그 당분간은 여러분들이 이 지금 나가는 이 수업 자료 있잖아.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돼요, 일단. 내가 문제를 안 푸는 이유는 어쩔 수 없어. 풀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마 문제풀이 할 때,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때, 이 기출문제는 이제 이 중세문법 문제로 그때 사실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아무튼, 우선 문제를 빼놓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그 이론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면 좋겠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기초가 있고, 기본이 있고 심화가 있잖아요. 이 중세국어 문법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대로 된 중세국어 문법의 이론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로는 마지막 기회야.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이게. 그러니까 5월달, 6월달 이게 사실 심화라고는 하는데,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이거 우리가 1, 2월달에 3, 4월달에 자료 강독 가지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강독이 기본 과정이고, 이게 이제 우리가 제대로 이론을 처음부터 끝까지 좀 한번 이제 짚어볼 수 있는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인 거지. 두 달이 말이야, 8주가. 그래서 아무튼 사실은 이게 현대 국어 문법, 뭐 이런 내가 그랬잖아. 뭐 중세국문법인데 우리가 뭐 현대문학, 고전문학 마찬가지 아니야? 50도 50 중요하듯이 말이지. 똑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아. 그러니까 부담으로 느끼는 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비중은 똑같다고 이거. 이제 시간 비중이 아무래도 여기 아마 더 많이 치중이 된 측면이 있잖아. 근데 아직도 여전히 여기에 자꾸 집착해, 여기에 자꾸 집착한다고. 여기 자꾸 집착해요. 잘 안 돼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말이지. 그래서 안 돼 있는 건 안 돼 있는 대로 아무튼 간에 우리가 해야 될 걸 해야 되잖아. 그래서 하는 거니까 아무튼 여러분들이 그런 차원에서 아무튼 이 심화 이론을 중세국문법에 이 해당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이론적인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는 말이지. 마지막 이제 그 과정이라고 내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좀 수업에 임해주면 좋겠고. 그리고 공부할 때 반드시 그러니까 이 체제대로 현대국문법을 같이 놓고 공부하라고. 같이 놓고니까 이 순서대로 나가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확인하고 마찬가지 현대국문법도 이제 그 시간에 같이 확인하고 말이지 이제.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복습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수업한 내용, 바로 한 내용을 복습하는 거고 이제 지나간 내용을 복습하는 거겠지만 말이지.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차례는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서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체제는 말이야. 그래서 참고하라고 그냥 넣어준 거니까 봐주면 되고. 우선 그 첫 번째 그 단어부터 좀 먼저 살펴보고 갑시다. 우선 그 형태소에 결국 여러분들이 이거 또 처음 이거 지금 공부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제 수업도 듣지만 이 전체적인 이 수업 자료의 그 체제를 좀 잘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순서가 어떻게 돼 있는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고려해서 복습을 해보란 말이야. 우선 그 형태소는 개념을 좀 먼저 살펴보고 갑시다. 그러니까 이 언어 형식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언어 형식이라는 말도 쓰죠. 이건 문법 형식이에요. 문법 형식. 문법의 형식 가운데서 가장 작은 단위를 형태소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 문법의 어떤 형식 내지는 문법 단위가 성립하려면 반드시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잖아. 그게 뭘까? 그러니까 문법 단위로서 예를 들어서 어떤 언어 단위가 문법 단위로서 성립을 하려면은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만 문법 단위가 되는 걸까? 의미. 다시 한번 하지만 그래서 반드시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문법이다, 문법 단위다란 말이지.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문법 단위라는 말은 의미를 가지라는 말은 사실 별거 없어. 의미를 항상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위 가운데서 최소 단위가 뭐다? 형태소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또 이걸 어떻게 정리했었는가 하면은, 그래서 의미를 가지는 내지 의미를 보유하고 있는 말소리의 최소 단위를 형태소라고 한다. 그래서 같은 말이야. 그래서 같은 말. 그래서 언어 형식의 또는 문법 형식의 가장 작은 단위를 형태소라고 한다. 또는 뭐라고 우리가 이제 규정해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음운과 의미가 결합된 말의 낱덩이로서 가장 작은 문법 단위다. 이렇게 우리가 규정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이 형태소가 문법 단위 가운데서 가장 작은 단위다. 이렇게 하는 이해 주면 되겠지. 그래서 반드시 형태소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만 형태소에서 이제 문법 형식으로서 이제 성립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이거 우리가 하기 전에 우선 이제 그 종류에 들어가기 전에 이걸 좀 한번 봐봐요. 뿌리가 그랬잖아. 불휘. 불휘니까 요렇게 이제 주격조사가 생략돼 있잖아. 그러니까 주격조사가 왜 생략돼 있어요? 이게 이 모음이나 이 반모음 다음에 주격조사가 생략되잖아. 그래서 뿌리가 이런 뜻이잖아. 루트가 깊은, 깊은. 분석을 한번 좀 해보고 가. 기본형이 뭔데? 깊다, 깊다. 뿌리가 깊다 이런 말이야. 은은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건데 이건 뭐예요? 관형사형 어미 아니야. 그래서 뿌리가 깊은, 깊은. 남간 그랬는데 우리가 이 남간을 분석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지. 하나는 나무에 이렇게 분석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 그러니까 분석 방법이 사실은 뭐 두 가지라는 측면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측면이지만, 이걸 이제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게 사실은. 응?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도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도 분석이 되고, 이걸 보통 단독형 그래요. 단독형. 이 나무가 말 그대로 나무야, 나무 투리. 발음이 좀 이상한가? 추리, 그래, 추리냐, 투리냐, 그래. 그런 거, 비슷한 거. 그래서 이게 이제 나무 플러스 아닌데, 이거는 곡용 형태지. 그래서 곡용 형태. 그러니까 이 나무라는 단어는 말이야. 나무라는 단어는 특이하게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오면 말이지, 이렇게. 오면은 이게 어떻게 바뀌었는가 한번 봐봐. 어떻게 바뀌었는가. 지금 두 번째 음절 초성에 있는 기역이 이렇게 내려가 붙었잖아, 지금. 밑으로 내려가 붙고, 선행 음절 받침으로 내려가 붙고, 옆에 뭐가 이게 기역이 이렇게 덧붙는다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뭐, 이게 연철식, 이게 남, 이 간이 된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뜻은 나무, 는 뭐 이런 뜻 아니야. 이건 뭐고, 주제 보조사, 주제 보조사. 이제 분석을 할 때, 이렇게 분석할 거냐, 이제 이렇게 분석할 거냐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곡용이 된 형태로 분석을 해요. 그래서 분석을 할 때 그래서 형태소 분석할 때는 이렇게 분석을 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뿌리가 깊은 나무는 이런 뜻이야. 바람에 그랬잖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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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에 요렇게 에 뭐 이거 부사격 조사인데. 부사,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부사격이라는 말은 한번 이게 처음이니까 부사격이라는 말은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 조사가 가지는 문법적인 기능이잖아. 근데 이 부사격 조사는 이런 문법적인 기능도 물론 가지고 있지만 문법적인 기능이라는 게 뭐야 돼요? 체언을 뭘로 만들어줘? 체언을 부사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하잖아. 이 명사를 말해, 명사. 바람. 이 명사를 부사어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한다고, 이 부사격 조사가. 그래서 그런 문법적인 기능도 있고, 의미는 그래. 이유의 의미가 있다고. 이유 때문에 이런 뜻이야. 그래서 바람 때문에 이런 뜻이지. 그래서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 때문에 좀 바람으로 인해서 이런 뜻이에요. 아니는 이거 부정부사 아니야, 부정부사. 지금도 쓰는 부정부사. 아니 밀새 그래서 밀새. 밀새가 기본형이 미다가 흔들리다 이런 뜻이에요. 흔들리다, 움직이다, 흔들리다. 여기에 그러니까 뭐가 왔어? 요 리을새 있죠? 리을새. 이렇게 리을새. 이게 그러니까 미어근에 온 리을새는 뭐겠어? 어미지 뭐야, 어미. 무슨 어미? 연결어미. 의미는 그래, 이 애하고 뜻이 똑같아. 이유의 뜻이 있다. 그래서 흔들리기 때문에 또는 흔들림으로 이런 뜻이야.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원인 내지는 이유니까 나중 결과겠지 이제. 그래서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말은 죽는다 이런 뜻이야. 뿌리가 뽑힌다는 말이지 이제. 그러니까 뿌리가 깊을수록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그 뿌리가 흔들리지 않잖아. 그러면 바람은 무슨 뜻이겠어? 시련, 역경 뭐 이런 뜻이겠지 그러면. 그래. 그 시련과 역경에 굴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야만 뭐가 가능해? 꽃, 플라워. 플라워인데 이게 이렇게 꽃은 종성부용 초성표기고, 응? 이 팔종성은 이렇게 꽃이라고, 이렇게 꽃. 그러니까 뒤에 아무것도 안 왔잖아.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안 왔잖아. 그래서 그냥 종성부용 초성으로 표기됐다는 말이야. 그래서 꽃이, 플라워가 이란 말이야. 플라워가. 그러니까 문장 성분은 뭐겠어? 주어지 뭐야, 주어. 꽃이. 좋고, 좋고. 기본이 뭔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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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러니까 이거 형용사로 지금 이 좋다 이런 뜻이야. 좋다, 좋다. 그래서 꽃이 좋고야. 좋고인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연결의미가 온 거지. 그러니까 꽃이 좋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사실은. 좀 다른 얘기인데, 내가 지난번에 왜 첫 시간이니까 이영기 낙화라는 이 시 말이야. 응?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알고 가는 사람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러니까 사람이 이 때를 맞춘다라는 게, 그러니까 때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때에 맞춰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놓는 건 더 중요하지. 문제는 어렵단 말이야. 때를 알기도 어렵고 이미 자기는 가야 할 때를 알았잖아. 근데 미련과 이런 것 때문에 그 때를 때 스스로 거부하는 수가 있는 거지 이제. 그래서 그런 사람의 뒷모습은 추악하다는 말이에요. 그 시의 의미야. 그래서 이거 우리가 할 수 없이 지금 뭐 이렇게 시험 때문에 저런 작품을 공부하지만, 응? 봄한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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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링 한철, 뭘 이겨냈어? 격정. 어? 격정을 이겨냈다. 그러니까 격정을 이겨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격정이라는 게 이게 뭔가 욕구 같은 거란 말이야. 생각해봐라. 우리가 꽃잎이 떨어질 때는 말이다. 그 꽃이 가장 아름다울 때 떨어져. 어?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울 때 아름다움을 뽐내고 싶지. 예를 들어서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싶겠냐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 꽃잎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뭐 이렇게 이제 꽃이 있고, 그러니까 꽃의 완성은 뭘까? 꽃의 완성은 열매야, 열매. 응? 그러니까 탐스럽게 꽃이 폈다가 건강하게 꽃이 폈다가 그 꽃이 자연스럽게 가야 할 때를 알고 떨어져야 꽃이 떨어진 자리에 뭐가 맺는다고? 열매를 맺는다는 말이지. 그래서 꽃은 부모고 열매는 뭐야? 이건 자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만큼 그래도 말이야, 뭐 글쎄 합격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이 말이 또 너무 힘들게 하나? 어? 힘도 들어야 돼. 내가 사탕 발리만 할 거냐고. 어? 뭐 수업 들으면 합격할 수 있다. 웃기고 있네. 꿈 깨라고. 스스로 스스로 이 용감해지자면 안 돼. 누구한테 의지해서는 말이지. 맨날. 맨날 가서 뭐 외우고 말이지. 가서 뭐 앉아서 하루 종일 수업 듣고. 그게 스스로의 힘을 갖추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를 걸 스스로 생각해 보라고. 어? 그러니까 그나마 여러분들이 여기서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건 누구 덕택이야? 이건 부모 덕택이야. 그래서 어? 그 힘으로 지금 어때? 완성됐잖아. 이만큼 말이지. 아, 자식을 안 낳을 거면 모르겠지만 다시 여러분들이 뭐가 돼? 부모가 된다면 말이지. 다시 뭐가? 다시 꽃이 돼야 되잖아. 그래 자식을 완성시킬 거 아니냐고. 어? 그게 꽃의 위대성이라고. 그런 사람의 뒷모습이 아름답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포기하는 건 아니야. 이걸 스스로 절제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힘든 일이냐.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말이지. 입고 싶은 거 안 입고 놀러 가고 싶은 거 안 놀러 가고 말이야. 어? 그건 꼭 경제적인 문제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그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참아야 할 일들이 많잖아. 그게 이 꽃의 마음이라고. 그래서 그 때를 알고 가는 사람의 뒷모습이야, 뒷모습. 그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래서 이 꽃이 좋다라는 말은 이게 이제, 열매를 잘 맺게 하기 위한 그런 어떤 일종의 어떤 이제 어떤 조건인 거지. 그래서 꽃이 좋다. 그러니까 꽃이 좋아요. 어때? 열매가 많아진다고. 어? 건강해지고 말이야. 그래서 그건 저보다 누구 덕택이야? 꽃 덕택이라고. 어? 이 이제 낙화 덕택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그게 얼마나 또 스스로는 참 슬프겠냐고. 그러니까 안 슬프겠냐? 아무리 자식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거지만 말이지. 슬픈 마음도 있고 그 슬픈 마음을 이겨낸 거지. 모두 이겨냈고 이 격정도 이겨냈고 말이야. 그래서 꽃이 좋고 여름. 이게 이제 오픈이야, 오픈. 오픈 뭔데? 열다. 어? 그러니까 여름은 품사가 뭐예요?
품사, 품사. 그것도 어려운가 보다. 여름은 품사가 뭐야? 품사. 소림사야? 품사 뭐냐고. 명사니, 명사. 명사. 그래서 뭐 이렇게. 이거 이음은 뭔데 이거? 명사와 접미사 그래요. 응? 열매가 이런 뜻, 열매가. 어? 열매가 하나님 그랬어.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본형이 뭐고? 하다야, 하다. 그러니까 이 하다도 있고 이 아래 하다도 있다고 이거. 얘는 형용사, 많다, 크다. 이거는 뭐뭐 한다, 동사. 어? 이게 동사, 동사 이거. 이 동사 있잖아. 또 뭐뭐 하다 이런 지금 하다, 하다. 이건 뭐? 형용사. 이게 많다라는 뜻도 있고 이 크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이라는 뜻인데 조금 이따 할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 하다를 형용사로 본다면 이게 조금 문법적으로 부담이 되는 표현일 수 있다는 말이지. 이 나가 뭔데 이거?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라고. 그러니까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라는 형태에서는 어디에만 걸려? 동사에만 걸린다고. 근데 형용사에 걸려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 경우는 말이지. 그래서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문법적인 어떤 이런 그 요소는 이게 동사에만 걸리잖아. 동사에만 쓰인다는 말, 형용사 안 쓰이잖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문법적으로 이제 이해해내야 될 거냐. 조금 더 다시 이제 뭐 얘기를 할 거고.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분석을 하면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 문법 이론이라는 건 말이야. 문법 이론은 총알이야. 총알만 가지고 총 쏘서 총이 쏘을 거 아니야, 총. 뭔가 이 과정이 총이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중세국어 문법 이론을 공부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론에 맞춰서 답 쓰는 게 아니잖아. 쓸 수도 없고. 어떻게 쓰냐고 답을. 그래서 자료 강독은 총이고, 이론은 총알이고 그러니까 대포알이고. 명심하라고 그러니까 자꾸 이론에 집착하지 말라니까. 필요하지만 이론도. 필요하고 시험 보는데 우리가 준비해야 될 내용이기는 하지만 말이지. 그래서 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이야. 지금 밑에는 이거는 이거. 그러니까 이건 뭐겠어? 밑에 지금 니은은 뭐겠어요, 지금? 이거 분석해 놓은 거지, 뭐야? 분석해 놓은 거지. 그래서. 어? 형태소로 지금. 그런데 이거 하기 전에 이 문장의 구조 좀 먼저 한번 보고 가요. 문장의 구조. 잘 따라와야 돼. 잘 따라와야 돼요. 우선 불이 깊은 남관 바람이 아님일세 꽃 좋고 여름 하나니까 전체 하나의 문장이라고 지금. 하나의 문장인데 그러면 어디서 쪼개져? 이렇게 쪼개지겠지 이제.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문장의 종류로는 이게 이어진 문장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어진 문장의 선행절이고 뭐야 이거는 후행절이지 그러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문장의 종류가 아는 문장이 아니고 이어진 문장이라고. 그래서 앞에 불이 깊은 남관 바람이 아님 일세까지가 선행절, 꽃 좋고 여름 하나니가 후행절이야.
이 뒤 좀 먼저 하고 갈게요. 그러면 여기 꽃 좋고 말이지. 꽃이 좋고야, 이렇게. 꽃이 좋고. 그 다음에 열매가 많은인데 이거는 다시 말이지. 꽃 좋고 여름 하나니 있잖아. 이것만 떼어내면 말이지. 이거 떼어내. 후행절만 떼어내면 말이지. 이것도 하나의 문장이라고. 떼어내면은 얘네들은 이 하나 전체 문장에서 떼어내는 후행절을 하나의 문장으로 보면은 다시 꽃 좋고는 뭐고? 선행절. 여름 하나님은 뭐고? 후행절. 됐어? 두 번째, 그래서 첫 번째는 전체 문장이 지금 선행절과 후행절로 이어져 있다. 두 번째는 후행절이 다시 뭐? 선행절과 후행절로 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말이 지금 불이 깊은 남간은 말이야, 이렇게. 불이 깊은 남간의 문법 단위는 뭘까? 문법 단위. 문법 단위, 문법 단위. 아, 내가 헛소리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힘이 드니까 헛소리가 나. 불안하고 나도 말이지. 헛소리를 자꾸 해. 문법 단위가 뭐라고? 여기는 무슨 구야? 동작구라고, 동작구. 어우, 괜히 했다. 하지 말걸. 무슨 구? 명사구.